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대 교수입니다. 네, 이제 파이썬과 코딩의 기초 마지막 수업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조건문, 그리고 고급 데이터 타입, 그리고 반복문의 대부분을 여러분이 학습하셨고요. 네, 이번 시간엔 반복문 마무리 한번 조금만 하고 그 다음에 바로 numpy 배열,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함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복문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실행이 되고, 내려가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실행이 되고, 이것이 반복문이죠. 원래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실행이 되는데 반복문이 있는 경우에는 그 구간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뭐 계속은 아닐 수 있죠. 가다가 어느 순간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혹은 그 리스트에 정해진 범위를, 범위를 다 넣고 나면은 이제 이 반복, 반복문이 종료가 되게 되죠. 그런데 반복문을 한참 실행을 하다가 어 이게 아닌데 이제 멈춰야 되는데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경우를 위해서 break라고 하는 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간에 내려가다가 어, 요 밑에는 이제 실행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반복은 계속 해야 되지만 내려가다가 밑에 안 하고 그냥 계속, 계속 반복시키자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게 그때 쓰는 것이 continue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반복문 안에서 반복문을 제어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break의 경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break는 반복문을 빠져나가는 거고요. 이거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제 계속 더하다가 어, 반복문을 계속 돌다가 지금 이게 뭐 하는 코드냐면요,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더해요. 맨 처음 sum의 값이 영인데 맨 처음 일을 더하고 넣고, 이를 더해서 넣고, 삼을 더해서 넣고, 사를 더해서 넣고. 자, 그러다가 언제 멈추냐면 십보다 커지면, 더한 값이 십보다 커지면 바로 멈춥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나오는 값은 십보다 크겠어요, 작겠어요? 네, 크죠? 큰데, 크자, 크게 되자마자 멈췄으니까 십보다 큰 숫자 중에선 제일 작겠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좀 내려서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sum이라는 값이 있고요. sum이라는 값에 영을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for 반복문으로 반복을 시킵니다. x in range 일부터 십일까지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반복을 하면서 sum은 sum 더하기 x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원래 print sum, 요거는 이제 반복문 끝난 다음에 해야죠. 네. 일부터 십까지 다 더하고 그 다음에 나온 결과를 출력하는 함수, 네, 함수는 아니고 출력하는 거. 더하면 일부터 십까지 다 더하면 얼마죠? 네, 오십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다 더하는 것이 아니고 하다가 더한 다음에 if sum이 십보다 커지면 자, 어떻게 해라 하냐면 break, 멈춰, 반복을 멈춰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십보다 커지자마자 바로 멈췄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십오가 되어서 멈췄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십오가 출력이 됩니다. 자, 출력을 for문 끝나고 하지 말고 중간에 해볼게요. 중간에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출력이 되죠. 맨 처음 일일 때 예, 일을 더해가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삼이 되고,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일 더한 거죠. 이 더하고 삼 더하니까 육이 됐고, 사를 더하니까 십이 됐어요. 그죠? 사를 더하니까 십이 되고, 이제 십보다 커지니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뭐였죠? 오를 더하니까 십오가 됐죠. 십오까지 된 다음에 지금 멈췄어요. 최종적으로는 sum의 값은 십오죠. for문 바깥에다가 프린트를 하면, 네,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일, 삼, 육, 십, 십오. 자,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 십보다 커지면 바로 break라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print sum이라고 여기 들어가 있었죠. 자, 그런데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십보다 크면은 break를 안 하고 continue를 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위에서 실행을 하다가요, 십보다 커지잖아요. 그러면 밑에 있는 요 코드가 실행이 안 돼요. 요 코드가 실행이 안 되고 위로 올라가요. 그 다음에 가다가 그 다음에도 당연히 십이 넘겠죠. 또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십보다 커지는 순간부터는 요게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더하다가 이제 맨 마지막에 다 끝난 다음에는 한번 출력이 됩니다. 지금 무조건 일부터 십까지 값은 더해요. 더하는데 맨 마지막에 네, 출력도 하는데 중간에 중간 출력을 하는 것이 사라진 거죠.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켜 보면 일, 삼, 육, 십 한 다음에 중간 갑자기 오십오가 됐죠. 네, 중간에 얘네들이 실행이 안 된 거예요. 네, x가 일일 때 실행, 얘가 실행이 되고 요 라인이 실행되고 그 다음에 실행되고 어, 컨, 예, 요거는 십보다 크지 않죠? 그러니까 바로 넘어서 프린트 안 두고 그 다음에 더해보니 이일 때 더해보니까 더해보니까 삼이 됐어요. 괜찮죠? 그러니까 프린트 실행하고 그 다음에 삼, 이제 사가 됐어요. 사가 되니까 더해보니까 십이 됐어요. sum이 십이 된 거죠. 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십도 출력했어요. 그 다음 오가 됐어요. 자, 오가 되니까 더해보니까 십오가 된 거죠. 자, 이제 십오니까 조건을 만족하죠. 조건을 만족하니까 요 안에 들어왔어요. continue네요. continue니까 밑에 실행 안 하고 바로 for문의 맨 위로 돌아갑니다. 네, 오까지 했으니까 육이죠. 육을 또 더하고 육 더해보니까 이십일이에요. 역시 조건 만족하니까 continue. 밑에 실행 안 하고 바로 위로 점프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continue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continue를 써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일부터 십까지 짝수들 모두 더하는 코드 하면은 레인지 일부터 십일, 십일보다 작을 때까지 돌아가죠. 돌면서 자, 짝수인 경우에는 더하지 않아요. 자, 제가 이거 잘못했네요. 짝수를 모두 더하는 코드가 아니고 얘는 홀수를 모두 더하는 코드예요. 홀수를 모두 더하는 코드. 이렇게 하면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짝수인 경우에는 위로 올라가고 홀수인 경우에는 그 다음 문장이 실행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간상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보시고 실행을 한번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numpy 배열로 넘어갑니다. 자, numpy 배열은 일 차원, 이 차원, 고차원상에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둔 거를 말합니다. 우리가 numpy 라이브러리를 계속 썼잖아요. 그런데 그 numpy 라이브러리가 우리가 쓰는 이유가 있어요. numpy 라이브러리가 우리가 지금 딥러닝 수업이잖아요. 딥러닝 수업인데 왜 굳이 지금 파이썬을 또 하고 있을까요? 네, 파이썬을 이제 딥러닝 좀 이따 실습할 때 쓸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numpy 배열은 왜 얘기를 할까요? 네, 딥러닝 수업할 때 numpy 배열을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열입니다. 여러분 잘 이렇게 이 부분에 학습을 시켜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까지 이제 for문 반복문 나오고 뭐 나오고 이제 뭐 변수 나오고 했던 것들이 요 numpy 배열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numpy 배열을 여러분이 이렇게 잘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자, 배, numpy 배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numpy 배열을 넘어서 그냥 배열이라고 하는 건 일 차원, 이 차원, 고차원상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둔 거예요. 일 차원 배열이 있어요. 일 차원 배열은 일 차원상의 데이터를 쫙 둬줘요. 자, 삼, 사, 일, 이, 팔, 이, 사, 구 이렇게 옆으로 쫙 두는 거예요. 일 차원 배열이라고 합니다. 자, 이 차원 배열, 이 차원 배열 이 차원상에 두는 거예요. 똑같은 숫자인데 이게 이 차원 공간상에 있어요. 자, 뭐 X축, Y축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numpy 배열은 이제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배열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나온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입니다. 파이썬은 기본적으로 이제 리스트를 써가지고 배열처럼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요. 다른 언어를 써보신 분은 이제 어, 처음부터 파이썬을 쓰신 분은 뭐 원래 그런가 보다 하실 수 있는데, 다른 언어, C 언어라든지 자바라든지 이런 걸 쓰다가 이제 파이썬을 이제 배우신 분들은 아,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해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어요. 맨 처음에 리스트를 쓰다 보면은 배열이 어디 갔지? 배열, 배열 쓰고 싶은데, 그런데 배열이 없는 거예요. 자, 배열을 쓰려면 이렇게 numpy 배열을 쓰셔야 됩니다. 다른 혹은 다른 라이브러리들이 있어요. 요 비슷한 것들을 제공해주는 다른 라이브러리를 써서 이렇게 배열을 쓰게 됩니다.
자, 리스트를 쓰지 않고 굳이 배열을 따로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불러가지고 쓰는 이유는 리스트가 복잡한 배열 연산에 좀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할 수는 있는데 불편해요. 그래서 안 씁니다. 그래서 파이썬으로 이제 딥러닝을 구현을 하는데 그 코드는 내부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사용을 할 때 numpy 배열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배열하고 numpy 배열하고 리스트 사이에서는 우리가 계속 이제 성, 서로 간에 이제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열을 리스트로도 바꿀 수 있고 리스트를 배열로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 사, 일, 이, 팔, 이, 사, 구 요걸 리스트죠. 리스트인데 이걸 np 점 array 라고 하면은 numpy 배열로 우리가 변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n에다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원도 마찬가지예요. np 점 array를 하는데 이 차원 리스트를 우리가 또 이렇게 배열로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 사, 일, 이, 팔, 이, 사, 구 뭐 이렇게 두 개의 리스트가 있는데 요거를 numpy 배열로 변환하려면 역시 똑같이 np 점 array 라고 해서 괄호를 씌워주면 됩니다. 자, 배열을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자주 쓰는 방법이 이렇게 ones 혹은 zeros 라고 쓰는 방법입니다. 아까 이제 np 점 array라고 하는 그 함수를 써가지고 우리가 리스트를 배열로 바꿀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근데 이렇게 쓰면 배열의 크기가 길어지는 경우에, 커지는 경우에 좀 불편해요. 그래서 특정 크기의 배열을 한꺼번에 만들어주는 함수들이 있어요. zeros, ones, 그리고 랜덤. 랜덤의 랜덤 모듈의 랜드. 이렇게 되면 삼, 삼 by 오의 배열이 생성이 됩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port numpy as np. 사실 위쪽에서 실행을 이미 했기 때문에 또 할 필요는 없는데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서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우리가 np. 음, zeros 라고 해서 넣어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사, 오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a 하면 네, 네, 사 by 오의 배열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 영이죠. 자, 우리가 여기 ones라고 달 수 있어요. 하면은 실행을 시켜보면 이제 확인을 해보면 다 일이에요. 크기는 똑같죠. 배열의 크기는 똑같은데 네, 값이 다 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ones라고 하는 함수인데 ones 안에 tuple이 들어가는 거를 여러분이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ones 안에 파라미터가 하나가 넘어가는 거예요. 오, 이 하면 네, 오 by 이의 네, 배열이 생성이 되고요. 오, 그냥 오하고 바로 콤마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 차원이에요. 자, 일 차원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어요. 오 하면 네, 이거 똑같죠?
일 콤마 오 이렇게 하면 이 차원 배열이 나와요. 네, 이 차원 배열인데 아래로 긴 이 차원 배열입니다. 지금 대괄호가 두 개가 들어갔죠. 달라요. 자, 점 쉐입라고 하면은 요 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일 콤마 오, 일 by 오의 크기구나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랜덤으로 볼게요. np 점 랜덤의 랜드 이 함수를 쓰면은, 아, 네, 죄송합니다. 여기서 제가 파라미터를 잘못 넣었네요. 근데 바로 삼, 오. 이건 tuple이 아니고 이렇게 하면, 자, 크기는 우리가 잘 들어왔죠. 이제 A라고 출력을 해보면 이 안에 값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차원으로 사, 오. 네. 마찬가지죠. 이렇게 잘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오, 오 콤마 일. 네, 높이가 이고 너비가 일인. 네, 이런 배열도 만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그죠? 일 by 오, 일 콤마 오라고 했을 때는 세로로 긴 것이 아니고 가로로 이렇게 네, 긴 일 by 오의 배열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배열을, numpy 배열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배열을 사용하는 방법은 사실은 리스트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A에 지금 뭐 사 by 오라고 할게요. A 출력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A에 영 콤마 영 이렇게 하면은 영 콤마 영, 여기 앞쪽 음, axis, 앞쪽 축에서 이제 첫 번째 축에서는 지금 영, 일, 이, 삼 길이가 사잖아요. 그러니까 영, 일, 이, 삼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지금 axis에서는 영, 일, 이, 삼, 사까지 가능해요. 영 콤마 영으로 하면은 네, 여기 영 점 삼삼육사사오삼팔 여기 나오고, 영, 일로 가면 영 점 육오이오 얘가 나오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콤마 일 하면은 영, 일, 이, 일, 영 점 칠육사칠팔 값을 넣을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사십오 이렇게 넣으면 A 값이 중간에 가다가 갑자기 바뀝니다. 지금 이상하게 값이 이상하게 됐죠. 이게 얘가 지금 값이 바뀌면서 단위가 지금 확 올라가서 그래요. A에 이 콤마 일 이렇게 보면 사십오가 제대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십오로 안 하고 그냥 좀 편하게 마이너스 영 점 사다 이렇게 되면 A 그냥 출력해 보면은 정상적으로 보일 거예요. 마이너스 영 점 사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드는 거 설명드렸고요. 배열 indexing 하는 것까지 방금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 배열의 특정 위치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일, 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olean 값을 통해 가지고 boolean 배열을 써가지고 우리가 배열의 값 일부를 또 indexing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런 거예요. 좀 간단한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A를 우리가 array를 하나 만들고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만들었어요. A 출력해보면 단순하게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새로운 배열을 하나 만듭니다. B라는 배열을 만드는데 이거는 np 점 array 그리고 이번에는 얘는 true, false로 있는 거야. false, true, true, false, true. 자, true가 몇 개죠? true 세 개예요. 영, 일 번, 이 번, 사 번. 네, 이렇게 있어요. 자, B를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잠시만, 이게 실행이 안 됐나요? 아, 지금 numpy 배열로 되어 있어서 그렇군요. 네, 이렇게 제대로 됐습니다. 자, A는 어떻게 됐나요? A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A를 선택을 하는데 얘가 A에 이, 일 이렇게 하면은 이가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선택을 안 하고 A에 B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게 무슨 뜻이지? 그죠? 이상하죠? A의 B. 뭐 삼, 위치가 삼 번도 아니고 B번이에요. 자, 이상하잖아요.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B 대신에 지금 보시면 B 값이 뭐예요? false, true, true, false, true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true로 돼 있는 애들만 뽑아낸 거예요. 그래서 일 번 true죠? 이 번 true, 사 번 true. 그래서 일 번, 이 번, 사 번, 이, 삼, 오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자, 이거 리스트로 바로 넣어 볼까요? 자, array, numpy array 안 하고 리스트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될까요? 네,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도 됩니다. 그죠? A에 B 이렇게 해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자, 이거를 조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A에 A가 삼보다 커요. 자, 이렇게 하면 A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삼보다 크면 각 항목이 삼보다 크면 true, 삼보다 작으면 작거나 같으면 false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false, false, false 얘는 삼보다 크잖아요. true, true 이렇게 한 거죠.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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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true. 자, 요거를 그대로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B로 넣을 수 있겠죠. B로 넣은 다음에 그럼 B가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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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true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요거를 A에 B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사, 오 뒤에 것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조금 확장해가지고 지금 B가 A 더, A가 삼보다 크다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A가 삼보다 큰 거 A 중에서 이렇게 바로 넣어요. 이렇게 하면은 간편하게 우리가 A 중에서 삼보다 큰 애들을 전부 다 그냥 모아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네. 그래서 이런 indexing을 잘 쓰게 되면은 코드를 굉장히 이제 길이를 줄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잘 쓰려면 익숙해져야 되겠죠? 익숙해지려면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배열 모양 변경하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쉐입를 통해서 배열 모양 차원의 크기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축별 크기를 알 수 있다는 걸 설명을 드렸어요, 이미. 약간 그냥 바로 쉐입 했고요. 프린트를 했으면 두 개 한꺼번에 실행을 시켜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expand dimension, expand dims라는 함수가 있어요. 얘는 차원이 추가가 돼요. 뒤에 하나 차원이 하나하나 추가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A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A가 모양이 어떻게 되죠? 여기 쉐입 보면 그냥 일 차원 배열이에요. 오인데 a 점 expand np 점 expand dims 라고 하고 A에 우리가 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얘가 어떻게 되냐면요. 얘가 차원이 갑자기 이 차원으로 했어요. 값은 똑같아요. B를 넣어봅니다. B를 넣고 그 다음에 b 점 shape 크기를 해보면 얘가 지금 오 by 일. 원래 어땠어요? 그냥 오, 일 차원 배열이었는데 이제 뒤에 한 차원이 늘어나요. 이 차원 배열인 거예요. 이 차원 배열인데 두 번째 차원의 크기가 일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그 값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그 실제 자체는 이 데이터의 실제 자체는 똑같아요. 일 차원 배열인 거예요. 일 차원 배열인데 여기서 요거를 이게 배열이 일 차원상에 존재하느냐 이 차원상에 존재하느냐 뭐 요거를 우리가 다르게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차원만 하나 갖다 붙인 거예요. 자, 요것이 expand dim입니다. 뒤에 요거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일 차원을 추가를 하겠다는 거예요. 원래 영 차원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영 번 차원밖에 없었는데 뒤에 일 번 차원을 추가하겠다 이거고, 그다음 뒤에서 이제 우리가 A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A가 원래 그대로 이렇게 일 차원 돌아왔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도 돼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추가되죠. 역시 이 추가가 되는 거는 맨 마지막 마이너스 일 하면은 맨 뒤에 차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딥러닝 할 때 이 차원 추가하는 함수 이렇게 종종 쓰기 때문에 확인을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시면 reshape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reshape 함수는 이제 우리가 A가 지금 크기가 이제 요 차원이에요. 그냥 일 차원이에요. 그래서 B는 어떻게 되죠? B는 얘는 이 차원이죠. B 점 shape 이 차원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B에 reshape를 할 수 있어요. reshape B B를 reshape 하는데, 자, 원래 얘가 지금 오 by 일이잖아요. 그거를 일 차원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면 일 차원으로 음? 아, np 점 reshape라고 해야죠. 네, np 점 reshape 이렇게 하면 다시 일 차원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b가 바뀌었을까요? b 안 바뀌었어요. b는 그대로예요. 네, 그죠? 그냥 요거 바뀐 결과가 보여지는 거예요. 이걸 진짜로 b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나온 결과를 다시 b에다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b가 이렇게 일 차원으로 바뀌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간이 쭉쭉 가네요. 네. 별 모양 변경까지 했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slicing하고 이제 기타 함수 몇 가지만 이제 설명을 드리면 돼요. 네. 생각보다 많이 남았네요. 그러면 일단 slicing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는 다음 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다 했어야 되는데 조금 제가 앞쪽에서 말을 많이 했나 봐요. 자, slicing은 뭐냐면 배열의 특정 범위를 선택을 합니다. 아까 레인지 함수하고 조금 비슷한, 비슷하게 이제 동작을 해요. start end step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변수 이름에서 특정 범위를 이렇게 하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하면서 보는 게 편해요. 빠르고. 자, 지금 B라고 하는 배열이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여기서 B에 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B에 삼 하면은 영, 일, 이, 삼 하면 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에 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부터 삼 바로 앞에까지. 그러면 이가 여기 영, 일, 이, 이 번이니까 삼 하나만 나오죠. 자, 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 번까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삼, 사. 우리 좀 길게 해볼게요. B에다가 랜덤으로 그냥 하나 만듭시다. B에 B는 b 점 랜덤 점 랜드. 그래서 오, 아, 오 너무 작네요. 네. 십, 영. 자, 그러면 이부터 사 번까지 하면 이렇게 나오고 팔 하면 칠 번까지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B가 어떻게 되어 있나 볼까요? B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 일, 이, 이부터 영 점 삼이 뭐부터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칠 번까지 영 점 이삼구구 나왔죠? 여기서 뒤에 이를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영 점 삼이육 나오고 스텝이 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 띄어가지고 영 점 구일 나오고 한 개 띄어서 영 점 삼이 나오고 한 개 띄어서 가야 되는데 팔까지만 하라고, 팔보다 작을 때까지 칠 번까지만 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들어가지 않는 거죠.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값을 바꿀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영으로 바꿔버립니다. 자, 그러면 실행이 됐는데 assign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출력은 안 나와요. 결과는 안 나오고 실행을 시켜버리면 중간에 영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이 번, 사 번, 육 번이 지금 영으로 잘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indexing, sli, 이걸 우리가 slicing이라고 그래요. 특정 이제 범위, 특정 지점에 있는 애를 이런 식으로 어, 한꺼번에 액세스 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만, 이제 그 배열 위치에 대해서만 계산을 하는 혹은 그 배열 위치의 값을 바꾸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던 뭐 보다 크다, 보다 작다 뭐 이런 것도 일종의 어, slicing, indexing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어, 이거는 네, 기타 다음 주에 이제 기타 라이브러리들하고요. 배열, 오늘은 numpy 배열까지 했고 다음 주에 기타 라이브러리들하고 사용자 정의 함수 한 다음에 사 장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